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스마트한 체육 수업 사례 나눔을 맡은 어, 이진원이라고 하는데요. 오늘도 어, 떤 초등학교 선생님의 체육 수업 사례를 한번 들어볼 건데요. 오늘 들어볼 주제는요, 바로 패들렛을 활용한 티볼 학년 티볼 리그 준비하기입니다. 한번 그 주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우초 신행훈 선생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네, 그 저 패들렛은 많이 들어보기도 하고 써보기도 했는데, 이 패들렛을 활용해서 학년별 티볼 리그라뇨. 이걸 어떻게 운영하셨을까요, 선생님?
어, 사실 이 패들렛은 이 코로나십구 이후에 온라인 수업이 시작되면서 선생님들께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 중 하나인데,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칠판이죠. 낙서판. 학생들이 다양하게, 어, 포스트잇을 붙일 수도 있고, 또 뭐 그걸 뭐 음악을 붙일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사진을 붙일 수도 있는, 어, 공유하는 칠판 정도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음, 음,
어, 체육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그리고, 어, 다른 수업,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다른 수업을 진행하려고 보면 또 칠판을 썼다가 지웠다가 썼다가 지웠다가 해야 되는데, 그 기록을 잘 아카이빙하기에 좋은 프로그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음. 아, 계속 선생님 말씀 듣다 보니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한번 본격적으로 어, 선생님의 어, 체육 수업 사례, 스마트한 체육 수업 사례 한번 어, 들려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어, 학생들끼리 어떤 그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그 결과를 보통 칠판이나 이런 데 많이 공유하고 그것을 보는데, 어, 그 수업이, 한 차시 수업이 끝나면, 어, 그 칠판을 지워야 되잖아요. 어, 근데 체육 같은 경우에는 한 종목을 가지고 여러 차시를 진행하는데 그것을, 어, 다시 처음부터 쓰기도 힘들고, 그리고 다시 계속 기억하기도 힘든데, 어, 패들렛을 활용해서, 음, 그곳에 잘 기록하면서, 어, 티볼을 운영했던 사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어, 저는 오 학년을 가르치는데요.
네.
오 학년에는, 어, 필드형 그 경쟁활동 중에서 티볼이 나와요. 그래서 저희 학년 선생님들끼리, 어, 우리 티볼 리그를 진행하는 게 어떠냐.
음, 음,
그냥, 음, 그냥 개개인이 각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학년에서 한번 티볼 리그를 진행해 보자 라고 학년에서 이제 의기투합을 해가지고 학생들에게 티볼을 한번 경험시켜 주자라는 회의를 나누었습니다.
음,
그리고 어, 학생들의 음, 좀 수준에 맞게 룰도 약간씩 수정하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운영하자라는 것에 대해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회의를 나눴습니다.
음,
어, 그 이후에 어, 이제 시간표도 좀 맞춰야 돼서 일 주차에 어떤 반이 어떻게 경기하고 뭐 이런 시간표도 같이 나눈 어, 이렇게 자료입니다. 어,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하, 어, 담임 선생님 한 명이 여러 과목을 가르치기 때문에 사실 융합 수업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체육 그 전담 선생님이 따로 있기도 하지만 담임 선생님들이 체육을 운영하면 또 다른 교과들을 잘 끌어와 가지고 관련된 기능들과 함께 어, 체육을 어, 배우고 또 가르치기도 하는데 어, 이번 티볼 리그를 운영하면서 또 국어 단원을 보니까 마침 또 어, 토의 단원이었습니다.
네. 음, 오, 음,
그래서 이 토의 단원을 잘 끌어와서 학생들이 어, 토의한 결과를 잘 음, 패들렛에 공유하고 늘 거기서 어, 고, 서로 서로 토의한 결과들을 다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해보자 라는 어, 이제 의견을 주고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이 토의 단원을 잘 가지고 왔고 또 어, 때로는 뭐 미술 단원과 연계해서도 수업을 했었습니다. 어, 토의 단원에서 이렇게 처음에 저희 학급에서 이제 각 학급에서는 티볼 팀을 창단하자 해가지고 어, 이렇게 우리 팀을 상징하는 동물이나 캐치프레이즈는 뭐가 있었으면 좋겠는지 이렇게 어, 이야기도 나눠봤고 이런 결과들을 다 음, 이제 하나하나 기록하기 시작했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어, 토의를 하면서 어, 사실 체육 수업 같은 경우에는 어, 체육 기능이 좋은 학생들만 늘 재밌고 끝나고 이런 것들이 좀 어, 어떻게 좀 재밌게 할 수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었는데 이 학년에서 아, 야구팀 같은 경우에도 꼭 선수들만 있는 건 아니지 않나. 음, 뭐 그 야구를 기록하는 팀도 있을, 그 서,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팀을 위해 뭐 디자이너를 하는 그 사람들도 있을 거고 등등의 어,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팀을 이루듯이 어, 우리 반에도 능, 운동 능력이 좋은 친구도 있지만 미술을 잘하는 친구도 있고 다른 사람에게 응원의 힘을 줄 수 있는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각자의 역할을, 역할을 맡게 해보면 어떻겠나라고 해서 선생님들끼리 요렇게 그 각 반에 있는 팀 부서라고 하죠.
그렇죠. 음, 음,
이 부서들까지만 정해줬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이제 학생들이 같이 이렇게 이제 토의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음,
어, 한번 그 판을 보면서 패들렛을 보면서 이야기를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요렇게 아이고, 잠시만요.
네.
네, 네, 요렇게 음, 패들렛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패들렛 많이 사용해 보셨죠?
음,
이렇게 뭐 제목도 정하고 그리고 어, 뒤에 그림도 넣고, 처음에 선생님들은 여기 위에 있는 이 각자의 부서만 정해줬습니다.
네, 네. 음,
디자이너 팀, 그리고 메디컬 팀, 서포터즈, 그래서 기록 분석 팀, 감독 코치진 이렇게 정해놓고 이 국어 토의 시간을 이용해가지고 각자 어, 우리 반 티볼 팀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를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음, 음,
그랬더니 이 디, 뭐 예를 들어 디자이너 팀에서는 우리는 팀 로고 디자인을 하겠다.
음,
어, 우리는 경기 때마다 유니폼 색깔을 좀 정하겠다. 그리고 응원 도구도 막 만들겠다. 이렇게 학생들이, 요거는 학생들이 이렇게 넣어준 겁니다.
음,
그리고 그 결과도 여기에 이렇게 매 시간마다 이 컴퓨터를 이용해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자기들이 종이를 이용해서 토론한 거는 이렇게 사진으로도 붙여놓고 이걸 어, 이제 학생들끼리 각각의 부서에 맞게 토의를 합니다.
음, 음,
여기 메디컬 팀은 본인들이 뭐, 어, 뭐 이런 부상 예방 자료도 만들어 보고 학생들, 다른 친구들이 준비 운동을 보고 할 수 있게끔 만들고, 어, 서포터즈 같은 경우에는 응원가를 만들고 여기에 공유한 다음에 응원 가사도 어, 여기에 첨부해줘서 우리 반이 같이 함께 부를 수 있게끔 만들고, 음, 응원 도구도 같이 만들고, 그 다음에 어, 이제 기록 분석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친구들 또는 다른 반 학생들의 경기를 보고 나서 아, 이 반은 이런 걸 잘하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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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 반 이런 연습이 필요하겠다 라는 것들을 어, 전달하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있는 감독 코치진은 대부분 좀 어, 운동을 잘하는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다른 어, 친구들을 이제 알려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음, 그쵸, 그쵸.
그래서 따라서 이렇게 부서는 다 각자 있지만 어, 모두가 선수였습니다.
음,
그래서 선수는 모두가 하는데 각자의 부서들이 있었고, 어, 여기 있는 이 감독과 코치진 친구들이 친구들, 어, 다른 학생들의 기능을 좀 어, 이렇게 업시켜줄 수 있는 어, 연습도 시켜주고, 그리고 라인업도 직접 매 경기마다 짜보고 여기에 업로드를 함으로써 음, 친구들은 이걸 보고 자기의 이제 역할이 들어가게끔 스스로 한, 해봤습니다.
음, 음, 음,
여기 보면 이렇게 더보기 기능에 편집 기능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어, 보통은 패들렛을 사용할 때 담임 선생님이 어떤 걸 업, 초등학교에서는 업로드를 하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 여기 댓글로 이렇게 소통을 하는데 어, 이제 조금 이제 익숙해져 가지고 친구들이 여기다가 이제 편집해가지고 직접 여기 그 라인업 같은 경우는 매 경기마다 어, 그 라인업이 바뀌니까 여기다 편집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기도 했고, 어, 교실의 칠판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칠판 한 켠에 이렇게 큐알코드로 그냥 이렇게 체육관과 그다음 교실 한 켠에 큐알코드를 붙여놨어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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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여기 그 공유 버튼을 누르면 큐알코드 받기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큐알코드를 딱 누르면 이 큐알코드가 나오는데 얘를 다운로드한 다음에 어, 출력해가지고 칠판에 붙여놓고 학생들이 경기 전에 그냥 실시간으로 참 이렇게 보면서 활동할 수 있도록 어, 했었습니다.
음, 네네네. 아, 음, 음. 아, 이걸 교실 칠판에다가 이렇게 큐알코드를, 어,
어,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매 경기마다 이렇게 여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큐알코드 붙여놨던 것도 있고, 그리고 요렇게 그냥 친구들이 예, 경기마다 짰던 기록이고, 아무래도 자기들이 주도해서 체육 수업에 참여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좀 재밌게 하더라고요.
아, 보여요. 네, 보이네요. 네. 음, 음, 음. <laughs> 아, 응원팀인 거죠?
그래서 여학생 같은 경우에 처음 네, 맞습니다.
응원팀?
응원단이 이렇게 자기들끼리 뭐 이렇게 머리띠도 <laughs> 가지고 오고, 네, 이렇게 어, 응원 그 도구들도 만들어 가지고 같이 경기에 즐겁게 어, 참여했었습니다.
아, 응원팀. 음. 어, 어, 음,
어, 체육 수업에서 사실 주도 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좀 그 늘 잘하고 좋아하는 친구들만 어, 즐겁게 끝나는 것이, 그들만의 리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참여하는 것이, 참여하고 즐-, 같이 즐기는 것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어, 어떤 방식으로든 이런 그 같이 패들렛 하나로 같이 뭐 토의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 줌으로써 또 뭔가 자기에도 어떤 팀을 위해 내가 나름의 역할을 하는구나 라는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어, 좋았던 수업이었습니다.
어, 음, 음, 그쵸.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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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선생님, 저 그, 그 궁금한 게, 그 앞에서 이제 역할 정하는 그 부분 있잖아요.
네네.
각자 이제 맡은 역할 하나씩 하는 거.
네네. 네.
네네, 슬라이드. 이거는 혹시 초등, 중학교도 그렇고, 초등학교도 그렇고, 서로 하고 싶은 역할도 있고, 근데 이제 또 서로 이제 인기 있는 그 역할만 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네.
그러니까 이거 역할을 어떻게 정했을까 싶거든요.
아, 사실 역할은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했습니다.
아, 진짜요?
그러니까 꼭 뭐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이렇게 들어가야 하지 않다.
음,
두 개 하고 싶으면 두 개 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음,
다만 어, 주 역할과 보조 역할 정도로 나누어서 예, 사실 국어 수업 시간에 이제 토의도 하고 어, 그 부서별 기록을 했기 때문에 한 번에 두 팀에 들어가서 이제 토의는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주 역할과 보조 역할 이 정도로 나눠서 두 개 이상 해도 상관없다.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도와줘도 된다.
음, 음.
어, 그렇게 해가지고 네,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 아, 저는 기존에는 그 패드, 썼던 패들렛이 그냥 이제 항상 아이들이 뭔가 업로드하고 그냥 검사하는 용도로만 쓰일 줄 알았지 이걸 어떤 친구들이 함께 다 공유하는, 함께하는 장이 될 거라는 생각은 못 했는데 그 부분이 저는 크게 가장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선생님 어, 수업 중에 어, 궁금한 거나 어, 있으면은 선생님들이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은 선생님 또 거기다가 질문 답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오늘 여기까지 발표 잘 들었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어, 오늘 와우초 신행훈 선생님 모시고 패들렛을 활용해서 학년별 리글레, 리그전을 운영하는 어, 수업 사례를 잘 들었습니다. 어, 선생님만의 에듀테크 수업 방식대로 선생님만의 어, 스마트한 체육 수업을 구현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